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결심으로 시작한 2024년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고, 특히 그저께 일어난 항공기 대형 참사로 지금 온 국민들의 마음은 아프고 무겁기만 합니다. 돌아보면 우리의 뜻과 달리 어려운 순간들이 더 많았던 한 해입니다. 연세 드신 어느 교계 원로 지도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육신을 위해 돈과 시간과 열정을 쏟습니다. 멋지고 병들지 않고 늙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은 내 의지와는 달리 병들고 늙고 그리고 언젠가는 죽기 마련입니다. 운다고 모든 일이 잘 풀린다면 하루 종일 울겠고, 짜증을 부려 일이 해결된다면 하루 종일 짜증을 부리고, 싸워서 모든 일이 풀린다면 하루 종일 싸우겠습니다. 그러나 삶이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참으로 공감이 가는 이야기입니다. 올 한 해도 돌아보면 무엇 하나 우리의 뜻대로 속 시원하게 되지 않았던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순간 선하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해 주셨고, 우리 인생에 경험한 모든 고난도 하나님은 마침내 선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이 귀한 2024, 2025 송구 영신 예배 이 자리로 나와 믿음과 소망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이 순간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참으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나온 우리의 삶에 어떤 대단한 기적보다 우리를 이렇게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고 지금도 우리가 호흡하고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어쩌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축복이요 가장 큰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지금 이 자리에 있음이 기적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 한 해의 마지막 순간, 이 마지막 예배 시간, 진실로 지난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진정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2025년 첫 시간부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경외하며 살겠다는 믿음의 새로운 결심으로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말씀입니다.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 가장 먼저 온 백성과 함께 물이 넘쳐 흘렀던 그 요단강, 그 위험했던 요단강을 무사히 건넌 이후에 12돌을 세워 기념비를 만들었던 바로 그런 본문 말씀입니다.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가나안의 첫 발을 내딛는 그 순간 여호수아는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고 또 앞으로 이 가나안에서 펼쳐갈 모든 삶을 묵상하면서 세 가지 마음을 품고 12돌을 세워 기념비를 만들게 됩니다. 이 기념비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감사의 기념비입니다. 따라합시다. 감사의 기념비를 세웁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고 그 힘겨운 광야 40년을 마치고 물이 넘쳐 흘렀던 요단강을 건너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내디딘 것을 여호수아가 생각할 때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모든 백성들에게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말라고 12돌로 감사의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기념비를 볼 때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 감사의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40년 광야 생활을 같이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 민족은 애굽에서 끝났을 민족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광야에서 끝났을 민족이요, 하나님 은혜가 아니었다면 거기서 끝났을 민족인데 이 가나안 땅까지 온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담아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2024, 2025 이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에 진실로 우리 각자의 마음에 여호수아처럼 감사의 기념비를 세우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가 12돌을 세웠던 것처럼 2024년 12달 모든 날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의 기념비를 우리 마음에 새깁시다. 그리고 새해 2025년 12달도 모든 날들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의 열매를 맺으며 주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기념비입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의 기념비를 세웁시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이야기합니다. 먼 훗날 자손들이 이 돌들이 무슨 돌이냐 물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기적들, 홍해를 지나가게 하신 기적, 광야를 지나가게 하신 기적, 물이 넘쳐 흐르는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지나가게 하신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말고 기억하고 앞으로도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라는 뜻으로 이 기념비를 세웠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력으로 애굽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자력으로 홍해를 건널 수 없었습니다. 자력으로 광야 생활 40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자력으로 물이 넘쳐 흐르는 요단강 건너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능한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들을 도우심으로 그들은 지금 여기 가나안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우리 민족의 이 삶이 우연이 아니라 순간순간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이었다. 이 사실을 고백하며 앞으로도 우리 민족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민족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할 민족이다. 그런 믿음을 담아 믿음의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지난 삶에도 애굽과 같은, 홍해와 같은, 광야와 같은, 요단강과 같은 우리 인생의 대적들, 난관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지금 이 순간도 우리나라는 감당하기 어려운, 풀기 어려운 난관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찌 우리의 힘으로 이 모든 문제들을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을 도우셨던 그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시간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기념비를 마음에 세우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새해에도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믿음의 고백을 하고 우리의 마음에도 믿음의 기념비를 세우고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도 믿음의 기념비를 세우는 이 귀한 송구 영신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소망의 기념비입니다. 따라합시다. 소망의 기념비를 세웁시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12돌로 기념비를 세운 세 번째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민족의 소망은 하나님이었고 앞으로도 우리 민족의 소망, 우리 다음 세대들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이런 소망을 품고 여호수아는 소망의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믿음의 후손들에게도 앞으로 어떤 상황을 만날지라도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사람에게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야 한다. 이런 소망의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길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한 개인도 그럴 때가 있고 한 가정도 그럴 때가 있고 한 나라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현실은 참 답답합니다.
미래를 생각하면 암울하기만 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바벨론에게 나라를 망하고 백성들은 집을 잃고 고향을 잃고 고국을 잃고 전 세계에 흩어져 노예로 살아갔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그들에게는 유일하게 한 가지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 소망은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잃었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시다. 이 믿음으로 그들은 절망을 이겨 나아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의 삶에 답이 잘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때마다 이 고백을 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아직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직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다. 여러분, 모든 것을 가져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모든 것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없어도 하나님 한 분 모시고 살면 모든 것을 가진 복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새해 우리 모두 삶이 어렵고 힘들고 눈앞이 캄캄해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소망의 기념비를 마음에 세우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의 항해를 힘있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2024, 2025 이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 한 해를 돌아보고 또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여호수아처럼 우리의 마음에 감사의 기념비, 믿음의 기념비, 소망의 기념비를 세우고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한 해를 시작하십시다. 마지막으로 비로소라는 짧은 시를 소개하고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노를 젓다가 노를 놓쳐버렸다. 비로소 넓은 물을 돌아다 보았다. 매우 짧지만 매우 귀한 시입니다. 뱃사공은 넓은 바다를 항해하면서도 그 넓고 광대한 바다를 보기보다는 항상 눈앞에 노만 붙들고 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노를 놓치고 난 이후에 이 뱃사공의 눈에는 비로소 그 넓고 광대한 바다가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눈앞의 일만 보고 그것 때문에 울고 웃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너무 크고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우리 한 인생과 한 가정과 한 나라와 온 열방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늘과 땅의 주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는 눈앞의 상황만 보고 그 하나님을 놓쳐버릴 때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다가올 2025년 새해에는 여호수아처럼 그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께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믿음의 항해를 우리가 새롭게 해 나아가십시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 크신 하나님, 위대하고 놀라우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더 귀한 믿음을 갖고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고난과 절망을 뛰어넘고 새로운 믿음의 도약을 하고 신앙의 점프를 하고 영적인 비상을 하는 2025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